오늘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 열 므나의 비유는 하나님 나라에 관한 비유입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세 가지 의미가 있다고 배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첫 번째 의미는 이 땅의 삶을 마치고 죽음 이후에 가는 영원한 아버지의 품 천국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두 번째 의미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삶에서 경험하는 천국, 삶에서 맛보는 천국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세 번째 의미도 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 마침내 하나님의 통치가 완성되는 천국입니다. 오늘 읽은 이 열 므나의 비유는 하나님 나라의 세 번째 의미를 전하고 있는 말씀으로 읽어야 됩니다. 주님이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마침내 완성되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지금 감당해야 될 사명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다시 그 뜻을 생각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저희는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러라. 가라사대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 그 종 열을 불러 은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오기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왕위를 받아오기 위해서 먼 나라로 간 귀인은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귀인이 왕위를 받아서 다시 돌아올 때까지 그곳에 남아서 장사하는 종들은 누구일까요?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고 따랐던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증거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비유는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고, 장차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마침내 완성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남겨진 제자들에게는 하나님의 통치를 기다리며 천국을 준비하는 사명을 주셨어요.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때까지 그 제자들은 그곳에 남아서 자기를 부인하고 내 몫에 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사명을 감당해야 됐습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주인이 돌아올 때까지 그곳에서 장사하고 있으라는 말씀으로 비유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제자들의 모습은 아무런 수고와 기다림도 없이 지금 당장 저절로 하나님 나라가 나타날 것으로 기대했다는 겁니다. 울며 씨를 뿌리지 않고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올 생각만 하고 있는 겁니다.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치국물부터 마시는 격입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천국을 따놓은 당상인 줄 압니다. 죽음 후에 저절로 천국에 가는 줄 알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통치가 아무 수고와 헌신도 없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 다른 문제가 있었는데 십사 절에 나와요.
그런데 그 백성이 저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가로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치 아니하노이다 하였더라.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 나라의 백성들은 귀인이 왕이 되어 돌아오는 것을 원치 않았대요. 그 나라의 백성들은 자신들이 왕 노릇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귀인이 왕이 되어 돌아오는 것을 원치 않고 반대했던 겁니다. 종들은 그리스도의 통치를 원하지 않는 원수들 속에 숨어서 주인의 명을 받들어 장사해야 됐습니다. 마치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을 하는 것처럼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겪을 고난과 위험이 많다는 겁니다. 귀인이 종들에게 맡겼던 이 므나라고 하는 화폐 단위에서 그 의미가 잘 드러납니다. 한 므나는 백 데나리온인데 요즘으로 바꿔 말하면 천만 원쯤 되는 가치의 돈입니다. 한 므나가 얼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므나라고 하는 화폐 단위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성경에는 여러 화폐 단위가 나오는데 과부의 두렙돈 들어보셨죠? 드라크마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당시에 널리 통용되던 헬라 제국의 화폐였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달란트, 데나리온, 고드란트, 아사리온과 같은 화폐 단위는 당시에 유대 땅을 통치하고 있었던 로마 제국의 화폐 단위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일본의 엔화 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원화를 쓰잖아요. 그렇다면 므나는 무엇일까요? 므나는 멸망한 이스라엘 나라, 곧 유대 민족의 고유 화폐였습니다. 하스몬 왕조라고 하는 잠깐 세워진 나라에서 발행했던 유대 민족의 화폐였어요. 여기에 이 비유가 전하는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세상은 로마 제국이 통치하던 세상이었어요. 가이사 아우구스토의 천하였습니다. 로마 제국은 모든 식민지의 세금을 로마의 화폐로 징수했고 시장에서는 헬라의 화폐가 널리 통용되고 있었습니다. 그런 현실 속에서 유대인의 화폐인 므나를 가지고 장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 절 시작. 또 한 사람이 와서 가로되
또 한 사람이 와서 가로되 주여 보소서, 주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었나이다.
아멘. 귀인이 맡겼던 한 므나를 수건으로 싸서 그걸 보관해두고 은행에라도 맡겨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기 정체가 탄로날까 두려웠던 겁니다. 므나를 사용해서 장사하려면 왕됨을 반대하는 백성과 원수들에게 귀인의 오심을 준비하는 종이라는 자신의 정체가 탄로나는 위험을 감수해야 됐기 때문입니다. 그의 최후가 이십칠 절에 자세히 기록됩니다. 우리 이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나의 왕됨을 원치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결국 한 므나를 맡았던 그 종은 귀인의 왕됨을 반대했던 원수들과 함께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귀인이 맡겼던 이 한 므나를 감춰둔 진짜 이유는 뭘까요? 이 암살의 마지막 장면에서 그 이유가 잘 드러납니다. 일제강점기에 무장 독립운동을 하던 주인공 안옥윤, 전지현이 맡은 역할이죠. 함께 독립운동을 하다가 동지들을 배신하고 친일파가 된 염석진, 이정재가 했던 역할입니다. 그를 마지막까지 찾아가서 처단하면서 이렇게 묻습니다.
왜 동지들을 팔아넘긴 거지? 그러자 염석진이 이렇게 말합니다. 해방이 될지 몰랐으니까. 해방이 될지 몰랐다는 거예요. 그 종들이 므나를 감춰두고 은행에도 맡기지 않은 이유는 왕이 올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로마 제국의 나라가 계속될 줄 알았어요. 변명을 늘어놓고 있지만 진짜 이유는 하나입니다. 귀인이 왕으로 다시 오실 것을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는 귀한 사명을 맡았지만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조금의 위험과 수고도 감내하지 않고 상황 따라 형편 따라 동지들을 배신하는 악하고 게으른 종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일제강점기에 한국교회 지도자들은 부끄럽게도 신사참배에 앞장섰습니다. 신사참배에 참여했던 교회 지도자들은 왜 그랬을까요? 해방될 줄 몰랐으니까. 일본 제국주의가 영원할 줄 알았던 겁니다. 하지만 민족이 해방되고 광복된 후에 그들은 친일파로 기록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기보다 세상적인 영광을 추구하는 이유는 뭘까요? 천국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올 것을 믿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올 것을 믿는다면 그렇게 살 수 없어요. 십오 절 말씀 우리 그런 의미에서 계속 읽습니다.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돌아와서 은 준 종들의 각각 어떻게 장사한 것을 알고자 하여 저희를 부르니.
아멘. 마침내 귀인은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왔습니다. 해방의 날이 찾아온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완성되는 그날이 반드시 올 줄로 믿습니다. 그날이 와요. 이 땅의 삶을 마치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그날이 와요.
한 므나를 가지고 열 므나와 다섯 므나를 남겼던 이 종들이 위험과 핍박을 감수하며 충성을 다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목숨을 내걸고. 왜 그랬을까요? 귀인이 왕으로 오실 걸 믿었어요, 그 사람들은. 그래서 지금은 핍박과 고난이지만 그 주인이 오시는 날 나의 수고와 헌신을 아실 거다. 그날을 바라보며 감당했던 겁니다. 십칠 절 말씀 읽어볼까요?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귀인이 장사로 남긴 수익을 칭찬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될 만한 충심이 있는지를 판가름했던 겁니다. 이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 고을을 맡길 역량과 충성심이 있는지를 판단하신 겁니다. 주님이 우리를 마지막 날에 심판하시는 기준은 외모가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심판하십니다. 세상에서 누리는 보화보다 천국에서 누릴 하늘의 상급이 더 큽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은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죽도록 충성합니다. 하지만 이 믿음이 없는 사람은 곧 죽어도 충성하지 못합니다. 이 믿음을 판가름하시는 거예요. 비유가 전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누구일까요? 단순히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천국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믿고 저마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맡겨진 한 므나를 선용하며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지상에서 천상에 속한 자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비록 물질이 다스리는 세상을 살아가지만 물질이 아니라 물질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귀인이 종들에게 맡겼던 이 한 므나 속에는 어떤 뜻이 담겨 있을까요?
누가복음의 이 므나의 비유는 얼핏 보면 마태복음에 나오는 유명한 달란트의 비유와 비슷하게 보입니다. 하지만 두 가지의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어요. 금 한 달란트는 무게로 삼십삼 킬로그램입니다. 일 킬로그램 골드바가 요즘 시세로 한 이억 정도 하니까요. 금 한 달란트의 가격은 육십육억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은 한 므나는 천만 원에 해당되는 상대적으로 적어 보이는 액수입니다. 또한 달란트 비유에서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로 각각 종들에게 차등해서 지급했던 것과 달리 오늘 이 말씀은 모든 종들에게 한 므나씩 동일하게 지급하고 있다는 겁니다. 달란트는 하나님께 받은 엄청나게 큰 은사, 하나님께 받은 아주 특별한 재능을 말합니다. 실제로 우리의 삶은 타고난 건강, 또 수명, 가진 물질, 가지고 있는 재능이 서로 달라요. 어떤 분은 좋은 환경과 조건에 있는 분도 있지만 최악의 환경에 살아가는 이들도 있습니다. 저마다 맡은 기회와 역할도 달라요. 하지만 한 므나처럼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조건이 있습니다. 시간과 일상입니다. 누구나 하루에 이십사 시간을 살게 돼 있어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살아갑니다. 누구나 먹고 마시고 잠자고 숨쉬고 대화하는 일상생활을 동일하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뭐 이건 차별이 없어요. 빈부격차도 없고요. 재능이 많고 적음, 환경 상황 차이 없어요. 시간과 일상은 동일한 조건입니다. 오늘 한 므나가 전하는 메시지는 동일하게 주어진 이 시간과 일상을 선용하며 살았는지를 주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이 비유의 핵심은 여기에 있어요. 어떤 분들은 말합니다. 아, 목사님, 귀인에게 맡긴 그 한 므나를 그냥 감싸둔 것이 뭐가 그렇게 큰 죄입니까? 이게 어떤 죄인지를 우리 앞에 있는 화면을 잠깐 볼까요? 어, 빠삐용이란 영화 혹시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살인누명을 쓰고 이 주인공은 탈출을 시도했다가 붙잡혀서 남미의 외딴 섬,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섬으로 유배됩니다. 그 후에도 수차례 탈출을 시도해요. 천신만고 끝에 탈출해서 육지에 도착합니다. 그때 꿈을 꿨는데 심판대 앞에서 배심원들이 이렇게 묻는 거예요. 너의 죄가 무엇이냐? 그래서 빠삐용 대답합니다. 나는 결백합니다. 나는 무죄예요.
그러자 배심원들은 아니다, 너는 유죄다 그럽니다. 살인죄가 아니었습니다. 한평생을 억울함 속에서 분노하며 시간을 낭비한 죄, 인생을 허비한 유죄라는 겁니다. 한 므나로 장사하는 목적이 많은 수익을 남기는 게 아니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더 많이 소유하는 게 아니에요. 위대한 업적을 이곳에 남기고 가는 것도 아닙니다. 세상의 명예나 권세를 누리는 것도 아니에요. 성공과 성취를 얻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누구나 동일하게 허락되었던 반복되는 평범한 일상을 어떻게 살았는지를 심판하세요. 어떤 사람은 그 일상 속에 열 배의 행복을 맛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다섯 배의 기쁨을 누리며 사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무엇을 성취했을 때 누리는 짜릿한 행복이 있거든요. 그것은 전체 행복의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그래요. 나머지 팔십 퍼센트의 행복은 어디에 있습니까? 반복되는 일상생활에서 누리는 잔잔한 행복입니다. 반복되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 행복할 수 없어요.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불행한 거예요. 맨날 다른 사람 가진 달란트만 부러워해요. 나에게 맡기신 한 므나가 있다는 걸 잊어버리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외모와 물질, 건강과 장수 다 소중한 겁니다. 하지만 영원하지 않고 사라지는 것이고 두고 가는 것이고 변하고 내 맘대로 안 되는 것들입니다. 언제가 평준화돼요. 육십 대에는 외모의 평준화가 온다고 말씀드렸어요. 육십 세가 되면 다 주름살 잡히고 노인이 되는 거죠. 칠십 대에는 물질의 평준화가 와요. 팔십 세가 되면요, 건강의 평준화가 와요. 아무리 건강했던 분들도요, 팔십 대가 되면 아프세요. 구십 대가 되면 수명의 평준화가 옵니다. 대부분 구십 대가 되셔서 백 세가 되기 전에 돌아가세요. 하지만 이 평준화가 깨지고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나는 순간이 옵니다. 이 땅의 삶을 마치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날이에요. 그날의 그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지, 한 므나를 어떻게 누리며 살았는지를 판가름하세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고 어떤 사람은 오늘 말씀에 나오는 사람처럼 매를 맞게 됩니다.
그날에 반복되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은혜로 감사하며 사랑하며 나누며 섬기며 살았는지를 물으시고 심판하세요. 오늘은 한 해를 마치는 송년주일입니다. 우리 앞에 있는 화면을 잠깐 볼까요? 일 년이 며칠입니까? 삼백육십오 일이에요. 그냥 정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한 바퀴 삥 돌아오는 게 삼백육십오 일이 걸리는 거예요. 이걸 지구의 공전이라 그럽니다. 이 지구의 공전으로 계절이 바뀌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 지구의 공전하는 속도가 얼마나 빠르실 것 같으세요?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휙 돌아가잖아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그 속도가 얼마나 된다고 하냐면 초속 삼십 킬로미터 per sec라고 해요. 시속 삼십 킬로미터가 아니에요. 초속은 뭐냐면 일 초에 삼십 킬로미터를 간다는 얘기입니다. 참고적으로 총알이 일 킬로미터 per sec예요. 총알이 일 초에 일 킬로미터를 가요. 땅 쏘면 일 킬로미터를 간다, 총알이. 근데 지구의 공전 속도는 몇 킬로라고요? 총알보다 삼십 배가 빨라요. 그렇게 빨리 지구가 지금 돌고 있는 거예요. 시간은 총알보다 삼십 개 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이 날로 날로 가까워집니다. 헛된 일에 시간을 허비할 시간이 없다고요. 사랑하며 감사하며 나누며 섬기고 살기에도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부족하다고요. 바라기는 한 해를 마치는 이 송년주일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맡기신 이 한 므나를 소중하게 여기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일상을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아가시기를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